엄마 멘토 샤론코치의 뼈 때리는 Q&A. 아들과의 대화에도 골든타임이 있다. 부모 자식 관계도 동성인 경우와 이성인 경우엔 조금 마음가짐의 차이가 생기는 것 같다. 아들 같은 경우엔 아무리 엄마와 생김새나 하는 행동이 똑 닮았다고 해도 이성이기 때문에 드는 낯선 느낌이 있다. 마냥 아기인 줄만 알았는데 대여섯 살만 되어도 엄마를 지켜주겠다고 허풍을 떨기도 한다. 그러다가도 사랑한다고 품에 폭 안기는 걸 보면 처음 사랑에 빠졌던 때처럼 가슴이 간질간질해진다. 이럴 때 보면 아들은 영락없는 애인이다. 일단은 남자고 귀엽다. 그리고 미숙한 부분이 많아 하나하나 챙길 구석이 많다는 것도 참 사랑스럽다. 물론 여러 번 말하지만 아들과의 허니문은 길지 않다. 그러니 초등학교 입학 전까지는 알콩달콩 연애하는 기분을 마음껏 만끽하면 어떨까? 애인 같은 아들은 참 말이 많다. 온종일 종알종알 떠드는데 처음에는 그 모습을 보는 게 즐겁다가 슬슬 귀찮아질 때도 많다. 그러나 엄마에게 관심을 받고 싶고 한마디라도 더 하고 싶은 게 아들의 심정. 조금만 딴청을 피우면 자길 봐야지 어딜 보냐며 엄마 얼굴을 잡고 돌리기도 하고 대답이 없으면 엄마 입을 억지로 벌리기까지 한다. 아유, 엄마 좀 가만히 놔둬 하고 신경질을 내다가도 시간이 지나면 이 예쁜 모습을 못 볼까봐 이내 가슴이 먹먹해지는 게 우리 엄마들의 마음이다. 그렇다. 이 소중하고 귀한 아들의 종알거림, 이 모습을 잘 살피고 성장의 밑거름이 되도록 도와줄 방법은 없을까? 앞서 아들이 5세에서 7세까지인 시기를 허니문이라고 표현했다. 나는 이 황금 같은 시절을 그냥 흘려보내지 말라고 당부하고 싶다. 사실 아들과의 대화법을 완성해 나갈 골든타임이기도 하니까.
유아기 아이의 말을 경청하는 엄마의 태도, 엄마의 반응과 질문에 따라 우리 아들의 스피치 실력이나 논리력이 결정될 수도 있다는 것을 기억하자. 일단 여기서 대화란 두 사람이 마주보고 앉아서 이야기하는 것을 말한다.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보내는 이야기는 진정한 의미의 대화가 아니다. 만약 아들과 본격적으로 대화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온다면 메모지를 꺼내는 게 좋다. 아이가 하는 말을 키워드 중심이나 문장으로 적어가면서 들어보자. 그러다 보면 중간중간 질문하고 싶은 부분도 생길 것이다. 경청과 질문은 내가 너의 말을 잘 듣고 있다는 사인도 되지만 말하는 사람 스스로 자기가 제대로 말하고 있는지 점검해 볼 수 있는 기회도 된다. 처음에는 생각나는 대로 아무 말이나 할 수도 있다. 일단은 서로가 이야기를 나누는 게 중요하니까. 그런데 사람마다 말하는 방식과 태도는 천차만별이다. 어른들 중에도 말을 참 재미있게 잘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도통 무슨 말을 하는지 이해하기 어려운 사람도 있다. 엄마들끼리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분명히 A를 의논하려고 했는데 뜬금없이 B와 C로 빠져버려서 아무 말 대잔치가 되기도 한다. 그러나 어디서나 해결사는 있다. 미궁에 빠진 A를 특유의 논리로 찾아주는 고마운 사람, 일명 논리박사다. 아이들도 마찬가지다. 짧은 이야기건 긴 이야기건 주제에 맞춰서 핵심적인 자기 생각을 말하고 적절한 근거나 예시를 찾을 줄 아는 아이들이 있다. 이 아이들은 도대체 어떤 교육을 받았기에 근사한 말솜씨를 갖게 된 걸까? 아이들이 흥분해서 떠들다 보면 자기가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르고 마구잡이로 쏟아내게 마련이다. 이때 엄마의 역할이 참 중요하다. 질문을 통해 말을 정리하고 스스로 부족하거나 궁금한 것이 있을 때 찾아볼 수 있게 도와주면 어떨까? 아들과의 수다. 이 시간을 잘 활용한다면 어느 스피치 학원 못지않게 논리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기회로 삼을 수 있다.
질문의 포인트는 열린 질문을 하는 것이다. 네, 아니요로 대답할 수밖에 없는 단답형 질문은 사고력 확장에 큰 의미가 없다. 나는 이 질문의 법칙을 1:3 법칙이라고 이름 붙였다. 엄마의 질문 시간은 1분, 아이의 대답 시간은 3분, 즉 질문보다 3배 대답을 많이 하는 것이다. 아까 축구 시합에서 이겼다고 했잖아. 그런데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렇게 잘하지 않았었던 것 같은데 실력이 좋아진 비결이라도 있어? 현재 생존하는 상어 중에는 고래상어가 제일 크다고? 그럼 멸종한 상어 중에는 더 큰 것도 있었다는 얘기네. 어떤 게 있었을까? 말을 잘 들어주고 중간중간 구멍이 있다면 그것을 찾아내어 메꿔준다. 그렇게 대화의 밀도를 채우는 훈련을 하다 보면 어린 아이들도 제법 논리적인 대화를 할 수 있다. 어느 정도 내용이 정리된 것 같으면 이렇게 해보자. 아들, 네 얘기 너무 재밌다. 엄마한테 처음부터 다시 얘기해 줄래? 엄마가 눈을 반짝이며 끄덕거린다면 아이는 신이 나서 또 말을 할 것이다. 말을 핵심적으로 잘했다면 크게 칭찬도 해주자. 휴대폰으로 이야기하는 모습을 녹화하고 아이에게 본인이 이야기하는 모습을 동영상으로 보여줘도 좋겠다. 말하는 자세나 특유의 말버릇도 확인하고 교정할 수 있을 것이다. 논리적으로 조곤조곤 자기 생각을 이야기하는 남자는 언제나 매력있다. 우리 아들이라고 못할 것 없지 않겠는가. 이 글은 샤론코치의 책 20세기 엄마의 21세기 명품 아들 만들기에서 읽어드렸습니다. 아들과의 대화에도 골든타임은 있습니다.